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수호 개봉기를 찍을 거예요.
와!
자, 개봉해 주시죠. 아, 거치대 좀.
다치면 어떡해? 알았어.
내가 할까?
어.
그래. 근데 나도 잘 못하는데.
어?
아니, 너무 <laughs> 조심스럽게 갈라야 된단 말이야.
대가리 갈라지면 어떡해? 거의 맞아?
너가 해봐. <laughs>
이렇게 살살살살.
오, 좋아.
호. 근데 이거 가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이름?
나는 가려야지. 내가 모자이크 할 거야.
아. 대가리 조심.
아니, 아니, 박스가 너무 이뻐.
어머, 너무 예쁘잖아! 자르시죠, 선생님. 어머나 세상에.
아, 어떡해. 근데 어떻게 꺼내?
이거 참. 박스를 포기해버렸어.
기다려, 기다려. 열린다. <laughs> 야, 빨리. 지금.
지금.
우와. 여러분, 자, 이렇게 우리 이쁜 수호 박스.
너무 예쁘다. 예뻐라. 내 건.
자, 개봉해봅시다.
자, 뭐야, 너글너글한데 뭔가?
어머나! 어머나! 안구, 야, 안구 파란색임!
맛있겠죠?
우와! 아, 소리 줄여야겠다. 이거는 인증서고, 인증서랑 여기 안구랑 이렇게
이게 뭘까요? 뭐야?
간식들이 왔어요. 어머나, 너무 예쁘다.
귀여워.
자, 본체입니다. 아까 본체인데.
내가
우와.
우와.
근데 이걸 커터칼로 해야 되는데 진짜 조심해야 되거든요.
우와, 우와.
손으로 하게?
손으로, 손으로, 손으로.
손으로 하게?
손으로 해야지.
엄청 오래 걸리는데.
살살살살.
내 머리카락으로 가리고 있었어.
됐어, 됐어. 얘도 있구만.
어떡해! 너무, 야, 노멀 색상 되게 이쁘다, 은근.
그러니까. 야, 뭔가 색차 많이 날 것 같아.
아닌데? 별로 안 날 것 같은데? 사실은 저희가 손파츠를 사가지고, 힘으로 뜯어버려.
맞아요.
<laughs>
네, 맞아요. 하변은 사실 힘이 매우 강해요. 어머나.
자, 이렇게 돌돌돌돌. 어머나, 우리 이쁜 빵댕이.
어머나, 예뻐라.
<laughs>
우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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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술 뭐야? 정말 잘. 엄마? <laughs> 어떡해, 너무 잘생겼잖아.
자, 우리 이쁜 손. 부러질 것 같아!
너무 예뻐.
완전 톡 하면 부러질 것 같은 손이네요.
그러니까.
자, 소리만 지르지 말고 리뷰나 합시다. <laughs> 이렇게
이거는 나 줄래. 어머, 잘생겼어.
메쿠가 이렇게 왔어요.
예뻐, 예뻐.
여기.
만지면 안 될 것 같아.
점.
저 매력적 아니야?
우리 매력점. 우리 완전 매력, 자, 옆모습.
매력적.
완전 매력이 있는 우리 수호네요. <laughs> 참고로 수호는 레아와 커플입니다.
야, 야, 야.
오자마자 연인이 된 우리 아가. <laughs> 와, 잠시만요.
우와.
저희 레아 데리고 와볼게요.
이거 어떡해.
짠. 와, 헤드 크기가, 와, 헤드가 확실히 작긴 작네요.
응.
봐봐요, 헤드 차이. 잠만요.
이건 내가 가지고 있어.
뿅. 봐봐요, 헤드 차이 봐.
오, 안 돼.
얘는 통통해가지고 그렇고, 얘는 살짝 갸름해가지고 그런 것 같네요. 자, 레아야 안녕.
이거는 내가 여기 나중에 놔둘.
이따가 와.
치울게.
자, 뽁뽁이를 벗기고, 아이고, 거치대를 쳐버렸다.
어딨어. 뭐야, 너무 예뻐. 맞아, 맞아.
와,
우와.
와, 수호가 되게 너무 잘생겼어요.
수야. 너 말대로 자기 잘했다.
너 아까 후회한 다음에.
아니, 너무 잘생겼어.
<laughs> 자, 헤드캡이다.
훈남이야? 아니네. 안구.
헤드캡 모양이 특이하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약간 되게 애니메이션 보면
자, 안구를 끼워봅시다. 치지마. 짜란! 이렇게 안구를 끼워줬어요.
잘생겼어.
파란 안구라서 되게 잘생겨진 것 같아요. 여기 매력점! 진짜 매력있어!
주인보다 더
<laughs> 제 아가가 아니거든요?
내 거야.
지금 얘 거예요.
<laughs> 이렇게 통틀고.
근데 지금 옷은 다 샀는데 아직 가발을 못 사서 여아 거를 끼우려고 했는데 아까 끼워보니까 되게 그냥 여자애 같더라고요. 일단 지금 가발이 없으니까 일단 끼워볼게요. 근데 지금 보니까 미소년 같다.
소년. 그래, 맞아.
<laughs> 말을 못해.
뭐야. <laughs> 어머, 야, 너 왜 이렇게, 어머나. 버섯 같아, 귀여워.
잘생겼는데?
그치?
아까 분명 이상했는데?
그러니까, 펑펑.
뭐지? 아무튼 짠.
잘생겼다.
이제 옷 입히고 올게요.
뿅.
이렇게 옷 입히려고 헤드 분리했는데 초롱초롱.
안녕.
<laughs> 초롱초롱.
<laughs>
일단은 옷을 입혀볼게요. 여기 기다려. 자, 앉히고.
나 뭐 잘못한 것 같은데.
자, 옷을 내놔. 어머나, 미소년 스타일이고요.
잘 어울려, 너무.
헤드 끼우고 올게요. 여러분, 다 입혔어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해가지고, 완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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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봉기 끝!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